안녕하세요 예보관 리포트 기상청 예보분석관 최슬이입니다 오늘과 내일의 날씨 키워드는 강수와 기온입니다 그럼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아침 기상 실황입니다 위성 영상 보면 제주도 부근에 정체전선이 위치해 있는 걸 볼 수 있는데요 며칠간 제주도와 남부지방은 일시적으로 생긴 정체전선과 정체전선상에서 발달해 지나는 저기압의 영향으로 강한 비가 오다 그치기를 반복하고 있습니다 제주도 비는 며칠간 지속되겠고요 오늘 오전부터는 이 정체전선에서 생긴 저기압이 남해안 부근에서 동쪽으로 이동하면서 남부지방과 충청권에도 비가 예상됩니다. 따라서 제주도의 비는 당분간 이어지겠고 오늘 오전부터 전라권과 경남 서부에 비가 시작되어 오후에는 그 밖에 남부지방과 충청권 남부, 충북, 중북부로 확대된 뒤 밤에 대부분 그치겠습니다. 또한 내일은 전남권과 경남권에 비가 내리겠고요. 전북과 경북권 남부는 오후부터 비가 오겠습니다. 한편 분포도를 보시면 오늘 오후에 경기 내륙과 강원 내륙 산지에는 소나기가 내리는 지역도 있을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그 원인과 전망 알아보겠습니다. 지상일기도 살펴보면 충청권과 남부지방, 제주도는 정체전선과 저기압의 영향을 받는 반면 수도권과 강원도는 동해상에 위치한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 텐데요. 따라서 동풍이 태백산맥을 넘어 불어 내려가면서 공기가 뜨거워져 서쪽 지역을 중심으로 기온이 높겠습니다. 이로 인해 열 저기압이 생기겠고 서해상에는 상대적으로 기압이 높은 고압부가 발달하겠습니다. 이에 따라 서해상과 동해상의 두 기압계 사이로 바람이 수렴하겠고요. 상공 약 오 킬로미터에서는 상층 골과 함께 차가운 공기가 수도권과 강원도를 중심으로 지나면서 낮 사이 데워진 뜨거운 하층 공기와의 상하층 기온차가 커져 대기 불안정이 발생하겠습니다. 따라서 오늘 오후에 경기 내륙과 강원 내륙 산지에 소나기가 내리는 곳이 있겠습니다. 오늘과 내일 예상 강수량은 그림을 통해 살펴보겠습니다. 비나 소나기가 내리는 지역에서는 돌풍과 함께 천둥번개가 치는 곳이 있겠으니 시설물 관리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기온 전망입니다. 앞서 동해상의 고기압으로 인해 서쪽 지역의 기온이 오른다고 설명드렸는데요. 따라서 오늘부터 서쪽 지역을 중심으로 최고 기온이 삼십 도 이상을 보이겠고 일부 서쪽 내륙을 중심으로 폭염특보가 발표될 가능성이 있겠습니다. 또한 체감온도도 삼십일 도 이상으로 올라 무덥겠으니 온열질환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예보관 리포트였습니다.